어, 내부 경내로 들어가서 열한 시 한 이십 분경에 이재명 대표를 태운 차량이 도착하면 현장에 도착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인사를 나누고 모두 연설을 하는 것까지는 모두 연설을 하는 것까지는 어, 보도가 될, 방송이 될 겁니다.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사이에 한 삼십 분 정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 부분도 있을, 있을 것으로도 예상이 됩니다. 한 삼십 분 정도 하고 그 다음 열두 시 반쯤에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대통령실 회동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어, 이 대두, 대통령실 회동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 원래 예상이 됐던 것은 내일 오찬이, 오찬이 대체, 대체적으로 예상이 됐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어, 지금껏 이제 준비 모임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회동은 만찬 회동이 아니라 내일 정도인데 오찬 회동이 이제 목요일로 옮겨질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오찬에 대통령실에서 만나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점심을 먹으면서, 어, 관련된 현안들을 이야기하는 자리가 될 텐데, 먼저 이재명 대표가 당사를 출발을 해서, 당사를 출발해서, 어, 용산으로 향하고, 용산으로 향하면서 대체로 열한 시 한 십오 분 정도 시간이 되겠죠. 이십 분 정도에, 어, 삼각지를 건너서 다시 윤석열 대통령 국방부 전쟁기념관 바로 건너편에, 어, 임기와, 임기 시작과 함께 용산 대통령실에서 대통령 업무가 시작됐죠. 어, 내부 경내로 들어가서 열한 시 한 이십 분경에 이재명 대표를 태운 차량이 도착하면, 어, 완전히 건물 바깥까지는 경호상의 이유도 있기 때문에 나오질 않겠습니다만 건물 로비, 도어스태핑을 하는 입구 건물로 들어서게 되면은 이재명 대표를 또 맞이하게 돼서, 맞이하게 돼서, 어, 오늘 영수회담 준비회동이 오후 세 시 정도에 있기 때문에, 자, 이 결과에 따라서 빠르면 이번 주가 될 수 있습니다만 조금 늦어지면은 다음 주 회동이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대체로 하기로 한 거니까 이번 주 내로 하는 것이 훨씬 더, 이걸 또 자꾸 미루고 미루고 하면 온갖 또 음모론이 나옵니다. 누구 때문에 누가 말리지 않았냐, 온갖 없는 이야기 지어내서 음모론이 돌 수 있기 때문에 하려고 했던 것은 실제 계획했던 일정에 진행이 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현장에 도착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인사를 나누고 이제, 어, 회의, 회의실로 들어가서 모두 연설을 하는 것까지는 모두 연설을 하는 것까지는 어, 보도가 될, 방송이 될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또 환하게 웃으면서 일단 여러분들께 거듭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총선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은 여소야대 국면에서 국민의 평가, 국민들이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자, 국민들이 이 소통을 적극적으로 오히려 하는 대통령의 모습에 그 모습을 원하기 때문에 대통령이 국민을 생각하면서 어, 소통하는 장면을 연출을 하는 겁니다. 아, 총선 때 많이 바쁘셨죠? 지난번에 전화로 말씀드렸습니다만 다시 한 번 더 고생 많으셨고요. 뭐 이러면서 이제 인사를 하면서 뭐 민생을 위해서 어, 정부와 또 야당 간의 긴밀한 협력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재명 대표도 그 부분에 대해서 뭐 길지 않게 어, 다수당이 또 협력할 부분은 협력하고 대통령에게 건의드릴 부분들은 건의드리겠다 이러면서 모두 발언을 하고 이제 카메라 촬영 또 취재진들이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대체로 한 1시간 정도 배석자 한 명 정도가 비서실장이나 이렇게 있을 수가 있고 진행이 되고 또 배석자 없이 어 중간에 또 어 단독 회담을, 단독 회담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사이에 한 삼십 분 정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 부분도 있을, 있을 것으로도 예상이 됩니다. 한 삼십 분 정도 하고 그 다음 열두 시 반쯤에 식사가 준비되면서 대체로 한 두 시까지 이어지는 두 시간 반 정도의 일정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도 매우 바쁘거든요. 오후에 다른 챙겨야 될 경제 일정 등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정, 정해질 것으로 보이고 준비회동이 오늘 오후에 있습니다. 오후에 있기 때문에 우리 방송이 끝나면 아주 중요한 회의들이 많습니다. 세 시 삼십 분에는 이원석 검찰총장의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술판 해동과 관련된 입장 표명이 있고요. 자, 개딸 조심님께서 질문 많이 해주시네요. 자, 대북송금 법카 유용 등 혐의로 검찰이 이재명 구속영장을 청구할까요? 청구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청구를 해봐야 이재명 대표 지금 이십이 대 국회에서 거대 야당이 됐는데 어, 체포동의안 가결 안 하고 부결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대규모 재보궐선거를 예상하는 분들이 많은데 배추도사님께서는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저도 한 스무 석 내외의 재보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빨리 안 끝나요.
물론 이제, 어, 선거 관련돼서는 육 개월 내에 끝내라는 게 있습니다만 대법원 선고까지 가면 시간이 더 걸립니다. 그래서 내년과 후내년, 내년과 이천이십오 년도 바로 내년이죠. 내년도에 한 열 군데 정도 보궐선거가 있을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도 지방선거 할 때 보궐선거, 지난번에 이천이십이 년에 유월, 유월 일일 보궐선거 할 때 그때 그냥 슬금, 슬그머니 은근슬쩍 국회의원 배지 달았던 사람이 이재명 대표 아닙니까? 인천 계양을 해서. 자, 그런 사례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내년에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뭐 서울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경기도는 필히 있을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다면은, 어, 한동훈 전 위원장이 뭐 정치를 앞으로 계속 해야 될 테니까 이제 법무부 장관까지 했기 때문에 다시 법조계로 돌아가서 또 아직 이 변호사나 로펌에 가서 그냥 돈 많이 벌면서 여생을 보낼 그럴 나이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몸담았던 이 정치판을 또 유력한 차기 대선 후보이기도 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내년 보궐선거에 수원 정도에서 지금 모릅니다. 양문석 후보자도 그렇고 김진혁 후보자도 지금 그렇고 지금 고소고발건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고소고발건에 따라서 낙마하게 되면은 그 지역에 한동훈 위원장이 출마해서 특히 이제 경기도 같은 곳에 교두보를 확보하는 것이 또 필요하고 그럴 가능성도 얼마든지 열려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내년도 보궐선거 정도에 한동훈 위원장이 경기도 지역, 유력하게는 수원 예상을 합니다. 수원에 출마를 해서 원내에 진입하는, 그래서 인천 계양을에 송영길 전 대표로부터 지역구를 고스란히 넘겨받았던 이재명 대표와 다시 한 번 더 필생을 건, 일생을 건 한판 승부가 이천이십칠 년에 전개가 되느냐, 그 부분도 지켜볼 부분으로 보입니다.